사랑하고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주임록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여러분, 그리고 방세환 시장을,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주훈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오 분 발언을 통해 광주시 도시가스 미공급 지역에 대한 도시가스 공급 방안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에너지법 제사 조 제오 항에 따르면 국가, 지방자치단체 및 에너지 공급자는 모든 국민에게 에너지가 보편적으로 공급되도록 기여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시민이 양질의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도록 국가와 경기도, 광주시, 그리고 공급 시행자에게 의무를 부담하게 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광주시 도시가스 미공급 지역에서는 난방은 물론 식생활 등 일상에서 연료를 사용함에 있어 등유 또는 엘피지와 같이 상대적으로 높은 비용의 에너지를 사용할 수밖에 없고 그로 인한 연료비 지출 또한 상대적으로 매우 높은 실정입니다. 우리 광주시는 도농복합지역으로 그동안 도시가스 보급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바탕으로 현재 우리 광주시 동지역의 경우 도시가스 보급률은 약 구십오 점 삼 퍼센트에 달하는 등 가시적인 성과를 거두어 왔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일부 읍면 지역은 도시가스 미공급 지역으로 지역, 지역 주민들의 원성과 민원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주민등록 행정통리별 인구 통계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 말 기준 우리 광주시 인구는 사십만 이천 명으로 십 년 전인 이천십삼 년 일월 말 이십칠만 육천 명에서 약 십이만 육천 명의 인구가 증가하면서 십 년간 사십오 점 칠 퍼센트의 인구 증가율을 기록, 기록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기간 우리 광주시의 폭발적인 인구 증가에도 불구하고 일부 읍면 지역에서는 오히려 인구가 감소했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인구 감소의 원인은 다양하고 복합적인 원인이 있다고 할 수 있으나 에너지 기반 시설 측면에서 보았을 때 곤지암읍 행정복지센터에서 만선리로 이어지는 국지도 구십팔 호선 인접지역의 경우 이천십사 년 하열미 지역까지 도시가스 배관망 사업이 진행된 이래 십 년간 단 일 미터도 사업이 진행되지 못한 에너지 정책 소외 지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곤지암 오양리, 연곡리, 만선리, 장심리, 건엄리, 그리고 유사리, 이선리, 삼암리와 같이 국지도 구십팔 호선을 중심으로 연결되는 지역의 경우 도시가스 혜택이 전무한 실정입니다. 최근 경기도에서 추진 중이며 일부는 개통을 완료한 곤지암 열미, 오향, 연곡, 만선리 구간을 잇는 국지도 구십팔 호선 도로공사와 연계하여 도시가스 메인 배관 시설 사업을 병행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곤지암 지역에 대한 도시가스 종합계획의 부재와 집행부의 무관심으로 인해 국지도 구십팔 호선 도로공사와 연계한 에너지 기반시설 사업의 기회를 날려버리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에너지 소외 지역에서 우리 시민들이 편리하고 행복한 생활을 영위하기는 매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되며 지역구 의원으로서 지역 주민들을 뵐 때면 죄송한 마음과 함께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제는 도시가스 보급을 논할 때 사업의 경제성만을 놓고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곤지암과 같은 에너지 소외 지역에 대해서는 에너지법 제사 조 제오 항에 의거 적극적인 에너지 지원 정책과 행정을 통해 광주 시민의 복지 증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해야 할 때라고 생각되어 본 의원은 몇 가지 정책을 제언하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시 전체적으로 볼 때 도시가스 보급률이 증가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외곽 지역과 에너지 복지 취약 지역의 경우 도시가스 보급률이 매우 낮은 실정입니다. 따라서 도시가스 미공급 지역에 대하여 저장 탱크 및 배관 매설을 지원하여 도시가스 수준의 편의성 확보와 연료비 부담 완화 등 에너지 복지 향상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또한 각 지역에 어느 정도의 예산이 소요되며 배관망과 마을의 가구수 파악 등 기초작업과 연도별 계획을 수립하고 경기도와 코원에너지 등 관계기관과의 적극적인 업무 협약을 통하여 소외 지역을 포용하는 종합적인 계획이 수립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이러한 사업을 시행하기 위해 필요한 경우에는 우리 시 실정에 걸맞는 용역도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향후 광주시에서는 도시가스 공급 취약 지역을 위한 대책 마련과 예산의 확대 편성을 통해 책임 있는 집행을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또한 이를 위해서는 경기도와 코원에너지의 적극적인 협력과 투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도시가스가 공공재임을 인식하고 사회적 공헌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보편적인 에너지 서비스가 광주시 전 지역에 골고루 전달되어 더욱 따뜻한 광주시가 되기를 바라며 이상으로 광주시 의회에서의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